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모든 항의 양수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영에서부터 삼까지 범위에서 x에 대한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이엔개가 돼야 된다. 자, 그렇게 되는 에이엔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네. 그쵸? 먼저 이런 삼각함수를 보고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은, 이런 삼각함수를 보고서 일단 이 삼각함수에 대한 주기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쵸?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는데 그것을 x의 계수인 이 값으로 나눠주는 거죠. 역수를 곱해주면은 파이분의 에이엔 해주면은 주기가 이 곱하기 에이엔이 된다 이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프를 좀 그려서 생각을 해볼 텐데, 주기가 이에프엔, 이에이엔이 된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그래프를, 자, 삼각함수 그래프 그릴 때 보조선을 그려서 정확하게 그리라 그랬습니다. 그쵸? 플러스 일이라는 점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선을 보조선을 그리고, 자, 이렇게 할게요. 이만큼 주기를 할 거예요. 여기가 이에이엔. 그러면 한 주기라 그랬으니까 사인 커브니까 이렇게 한번 가고 한번 내려와서 이렇게 가네요. 여기가 일에이엔이고 여기는 이에이엔이고, 그죠? 또 한번 그리자면 이렇게 그려요. 자, 올라갔다 내려오고, 자, 이렇게 보조선을 그려서 그리면 그래프들이 정확하고 깨끗해져요. 그죠? 자, 우리가 알아보기도 쉽고. 자, 어쨌든 이렇게 또, 자, 여기까지만 그릴까요? 하나 더 그리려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죠? 자, 일단은 하나 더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릴 건데, 자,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런 거죠. 여기가 이에이엔, 이건 삼에이엔이고, 여기는 사에이엔이고, 그죠? 여기는 오에이엔이고, 여기는 육에이엔이고, 이건 칠에이엔, 팔에이엔이 되고, 여기는 구에이엔, 뭐 이런 식으로 할 거라고. 여기는 십이고, 그죠? 여기는 십일이고, 여기는 십이고, 하나 더 하자면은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십삼이 되는 거고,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이런 거예요. 뭐냐면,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는, 즉 에이의 일, n이 일일 때는 실근의 개수가 y equal 일과 만나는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된다 했어요. 그러니까 y equal 일은 사실 이렇게 되는 거이기 때문에 실근의 개수가 이거 두 개는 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가면 삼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 보면은 영에서부터 삼까지 보면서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니까 삼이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일일 때는. 그러니까 삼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이것보다는 더 큰 쪽에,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되기 전까지 이 사이에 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죠? 두 번째는 n이 이가 될 때는 근이 네 개가 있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면 여기까지는 근이 있어야 되고 이게 생기면 안 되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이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죠. 삼이. 그래야지 범위가 영에서부터 삼까지 되어야지 근이 네 개가 될 거다.
n이 사일 때는, 아니 삼일 때는, n이 삼일 때는 근이 여섯 개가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여섯 개까지 하고 이건 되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삼이 이 값하고 이 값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어떻게 될 건가 하면은 삼이 여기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생각하면 삼이 얼마보다, 이것보다 이 사이에 삼이 있는 건데, 그걸 이제 어떤 걸 기준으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똑같긴 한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딱 잡아서 분수값으로 잡아가지고 그것보다 이만큼 에이엔만큼, 그렇죠? 일 에이엔, 이제 에이엔만큼 작은 거, 에이엔만큼 큰 거, 그 범위에 있어야 된다 라고 해도 되고, 저는 이걸 기준으로 잡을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잡으면 이건 에이엔의 이분의 삼 배만큼 빼준 거, 이건 이분의 일 배만큼 더해준 거, 그쵸? 그러니까 얼마냐면 사 에이엔에서 얼마? 이분의 삼 에이엔을 빼준 거, 그것보다는 큰 쪽에 있어야 되고, 얼마? 사 에이엔에다가 얼마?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엔 한 것보다는 작은 쪽에 있어야 된다. 그죠? n이 이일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n이 이일 때는 아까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사실은 얼마? 팔 에이엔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써준다면은 팔 에이엔에서 얼마? 이분의 삼 에이엔을 빼준 것보단 크고 삼이, 그 다음에 삼은 팔 에이엔, 팔 에이엔에서 얼마? 이분의 일 에이엔을 더해준 것보다 더, 이것보다 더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n이 n일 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n이 n일 때. 이것은 얼마? 사 곱하기 이였잖아요. 이건 사 곱하기 일이었고, 그러니까 이건 사 곱하기 n, 즉 사 엔 곱하기 에이엔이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엔이 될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마? 사 곱하기 n 곱하기 에이엔이고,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엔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부등식 관계를 만족해야 되니까 이쪽 부등식도 성립해야 되고, 이쪽 부등식도 성립해야 되는 거죠. 자, 이거 다시 한번 써줄게요. 이쪽에다가 어떻게 쓸 건가 하면, 어, 에이엔 공통을 묶어내고 나오면 얼마 나오죠? 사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에이엔 되고, 이게 얼마보다? 어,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또 이쪽 부분은 얼마 나오냐면 사 엔 플러스 이분의 일 전체 곱하기 에이엔 됐다 이거죠. 자, 이쪽 걸 계산하게 되면은 에이엔은, 에이엔이라는 것은 얼마보다 이걸로 나눠주니까 에이엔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왔어요. 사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분의 삼이고, 그죠? 자, 얼마? 이쪽 걸로 나눠주니까 얼마죠? 사 엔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삼이 됐어요. 자, 에이엔을 보면 이렇게 됐으니까, 그런데 구하고자 한 것은 n 곱하기 에이엔에 대한 극한값이에요. 그래서 세 변에 똑같이 에이엔을, n을 곱해주게 되면 이게 나오네요. 사 엔 플러스 이분의 일에 여기는 삼 엔이 나왔고, 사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여기도 삼 엔이 나왔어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뭐라 할 거냐면 각각의 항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극한을 취할 건데, 이걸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당연히 얼마로 가죠? 사분의 삼으로 가는 거고, 이것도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당연히 사분의 삼으로 가는 거죠. n에 가는 일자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 값도 사분의 삼에 수렴한다라는 게, 그죠? 극한의 성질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사분의 삼, 이 번이 되겠네요.